경쟁자를 만나버린 것 같아. 뭐지? 어, 아닌가? 아니, 잠깐만. 레, 블랙셋이었어. 생각해보니까. 사냥하는 거겠지? 아니, 사냥하는 거겠지?
약간 불법이긴 해.
아, 뭐 채집하는 거야?
응.
진짜 너무 깝치다, 쟤네가.
와.
침착하게. 어, 이거 뭐야, 이거.
그렇게 하니까 저거는 아래를 보는.
충격적인데? 미안. 몰랐어.
이번 판도 좀 힘들 듯?
아니야, 근데 난 잘 것 같아, 사실. 바텀이 거리면 좀 힘들긴 해. 탑도 힘드네.
미드도 완전 망했어. 차이 좀 많이 나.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아, 이거 진짜 큰일이네. 아, 편안하네. 숨을 쉴 수가 없네.
얘 왜 이렇게 안 뜨지? 어, 아니네.
아, 이거 큰일 났다. 아, 이거 아직은 겸상이 안 되는데?
전령도 먹어서 이거 미드 바로 깔 것 같은데. 지금 있다. 렌즈도 사와야 돼. 아, 바쁘다. 바쁘게 해서 이겨야겠다. 불안해라. 아, 불안해라.
이 대 오. 여기 깠다, 이거.
내가 좀 하겠는데?
미드 밀렸어.
아, 이거 근데 바텀이 씨발, 아, 이걸 죽어버리면. 아니, 형님, 이건 진짜 손- 너무, 너무 섭섭해요.
형님, 형님. 야.
아, 진짜 지랄 났네. 아, 씨발, 진짜. 아니, 너 뭐야, 전령은 뭐야, 이 차밖에 막았네? 아니, 지금 이 새끼, 씨발, 퍼블 한게 없어. 이제 갱플 궁 없다?
문제가 아니야. <laughs> 김프 궁 없어 나 이겨 제가.
아니, 바, 바텀에 썼다고. 라인, 라인이 말리네.
어, 잠만. 나 또 다른 사람을 본 것 같은데, 방금?
지금 뭐 하는데?
당연하지.
아니, 포탈을 지나갔어.
근데 추델이었거든? 아, 추델이 아니라 그 루타비셀 입고 있는 아델이었어.
아니 씨발 화약통을 안 맞아도 지는데? 이거 말이 돼?
말했잖아, 쟤 큐평 큐평만 해도 너 죽는다니까?
좀 좋네. 나도 또, 또 서렌치킨 진짜 싫은데?
아, 이번 하자. 이길 수 있어. 아, 이겨줘요. 오케이.
진짜 많은 플래시가 투자돼서 결 성과를 이뤘으니. 근데 이거는,
얘 좀 세네. 아지르.
진이 다 먹네.
아, 그걸 칼리스타한테 줬어. 이번엔 아지르한테 줬고. 이번 칼리스타는 칠백 원이었는데? 아까 트리플 킬 먹었어. 나도 아지르 팔백오십 원짜리 먹어야지. 여기로 오지 않을래? 어? 이거 지고 싶지, 핑와.
안 돼, 안 돼, 안 돼.
지고 싶어? 이 씨발 싸가지 없는 새끼.
오늘 열, 썬데이 메이플 그거 언제까지지? 그거,
무조건 옆에 오면.
이- 일요일, 일요일까지.
그러니까 일요일 열 시까지야? 아니면 열두 시까지?
열두 시까지.
열두 시까지?
너무 싸가지 없어, 형들. 이 맞아.
그래, 그래.
김어띠?
그거, 오늘, 오늘 스타포스 그거지.
어, 실화야?
어?
스타포스랑 어빌리티.
뭐야?
왜 어빌리티랑
아, 스타포스가 아니라 그, 주, 주은, 주은.
어.
어빌리티랑 주은.
어, 뭐 코인 두 개?
어떻게 생각해?
아니,
근데 이제 그렇게 되면, 아, 정말.
잘 빼긴 했는데.
이건 해야 되는,
다 잘 맞추긴 했는데.
지금 기회에 해야 되는데. 주은.
못 박나, 이거?
수빈아,
어우, 쉐나.
그거 그러면은 그 마지막 최종 내가 입을 장비에다가 주은 자기를 발라놔야 되는 거지?
뭐야, 이 새끼는.
나머지는 다 쓰레기가 되는 거고.
시야 옆에 오고 있다? 어, 여기 내 눈앞에 있어.
내가 못 도와준다.
아니, 너 죽을까봐 그런 거야. 어, 궁을 이렇게 병신같이 빼는데?
이거 뭐야? 이걸 들어온다고?
이거,
그,
이거 미드 밀리겠는데, 이러면?
그래야 될 듯.
오늘 그럼 노작을 사야 되나? 근데 오늘 주은 그거잖아.
야, 궁, 아, 이걸 쉔이.
다음 주에도 좋은 그 익스플로러를 해?
나 오늘 벨트 팔리나? 나 오늘 벨트 팔리냐고?
아, 쉔한테, 뭐, 칼한테
되겠냐?
누- 누가 누가 사서 시작하나?
거의 현상금, 현상금 없앴네.
되겠냐?
될 수도 있지. 오늘 좋은 날인데.
되겠냐고. 아, 예. 승민아 뭐라고? 다음 주에 뭐? 아, 그런가? 그냥 칠십 퍼센트 각하고 하는 게 나을라나?
아, 이제 진짜 용 그만 뺏겨야 될 것 같은데.
그냥 사십 퍼센트 그냥 떡작을 하라고? 그래도 그러니까 완작을
한 떡딱이 안
헐, 어떻게 떡자, 그럼.
때리는. 어제 여기 미는 듯? 가면 안 돼. 나 너 위험해. 지금까지 배운 게 없냐?
까비.
배운 게 없냐고.
내가 아크도 내가 아크도 칠십 퍼센트 작했던 것 같은데.
크리스트 뭐야 이거? 얘 너무 선 넘은 거 아니야? 죽어. 이거 싸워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오늘은 데미지가 진짜 가지고 좀 경기를 좀 잘 맞춰줘야 될 것 같아.
나
오공 밑에 있다.
야, 괴물이었다 칼리스타. 이건 잡아야지. 오 미안.
오, 시니스 뭐야? 개나이스인데? 와, 개맛있다, 진짜.
갱플 조심. 옆에 갱플 조심.
개플 너무 세네.
졸라 세 그냥.
야, 빼자, 빼자.
나 지금 맞고 정신 확 들었어.
아, 걔 경쟁자 맞다.
아, 윗정을 다 털리겠구만. 어 씨발, 와드 아니었네?
아니, 그 블랙셋 말고 그 아델.
그냥 찍은 거였어? 아,
블랙셋은 <laughs> 그렇게 통함? 한 번도 만나면 신고해야겠다.
내일 채집하면 안 돼?
응, 그냥 친구 박아야지.
아 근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안 되지 싸움이?
근데 그러니까 나 내가 위로 올라갈 때 쟤는 아래로 내려와.
뭐가 문제일까?
내가 왜 커닝타워에서 채집하냐?
커닝타워 채집이 꽤 좋아.
근데 그래도 한, 한 명 물기 꽤 괜찮은 조합이라.
여기에서 사냥 꽤 많이 해가지고 그래서 사람들이 네, 재미 꽤 잘. 그리고 여기 층수가 막 그 이거 그 뭐라 그래
어, 앵클 한번.
리을자? 지, 지그재그? 그걸로 돌기가 좋아.
아니, 아랫마을 갈까? 아랫마을 내가 좋아하는 곳이 이게 미국 가서 하면 새벽 시간이라 가지고 무조건 내가 자리 먹는 거야. 거기 이미 이미 갔어.
그,
일, 첫 바다로 갔어. 거기 내 favorite이야.
방금 와도 바뀌었는데? 저기 있구나. 갔으면 뒤질 뻔했네.
진짜 너, 진짜 너 바텀 중.
오케이. 아, 저 새끼 존나 무서운데, 템트리.
어떻게 많이 힘들어?
버틸 순 있어.
아니, 얘네가 못 버티는데?
아,
아니,
아, 진짜, 아, 진짜로. 아니, 지는. 씨발,
아, 이 없다.
너 어차피 못 잡을 것 같다 생각했어. 아, 이걸 또 이렇게 그냥 져야 돼?
씨발, 너무 아픈데?
내가 못했냐, 진짜 이거? 진짜.
아, 너 자리 갈 만한 데 없나?
그건 좀
왠지 진짜 제일 힘든 것 같은데.
와, 데미지.
한 번, 한 번 더 만나면 힘들은데.
징세촌 역했다.
많이 없어, 그리고.
이게 맞네? 아, 저거 보자.
아, 이,
진짜 너무 아까운데?
이거잖아, 이거 찐이야. 다 잡았다, 그래도.
야, 우리 좋았다.
어, 아우. 음, 씨발, 씨발, 데미지 말이 돼, 이게?
야, 신인수 잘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한 열 번만 더 해줘. 그럼 이길 듯, 게임.
어, 열 번만 더 하자, 이렇게.
너무 힘들어.
열 번만 딱 더 해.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아, 이 정도 열 번 못해?
어.
보여줘.
나 하남자야.
너 진짜 상남자처럼 하자고.
남자 특. 오, 이거 뭐 있을 것 같긴 했어.
근데 이거 지금 용 못 막나?
왜, 왜?
얘 지금 막상
바로 먹어? 아니잖아.
아, 아니야, 바로 아니야.
지지. 그러니까. 그래서 용을 먹자는 건데? 혼자 먹으라고? 혼자 먹으면 뺏기는데 이거? 오 충분히 뛰어오는데?
혼자 못 먹어.
가고 있긴 하고, 텔 탔다.
어, 이거 갱플이냐, 이거?
봐. 아이씨.
갱, 갱플, 어, 갱플.
다영 줘 그럼. 씨. 아이,
근데 이게 싸움이 안, 안 되긴 해. 일단 달려갈게.
못할 것 같아. 플래시도 없어. 궁도 없고. 먹을 방법이 없음 그냥. W로 뺏어볼까?
안 되겠다. 아랫마을로 옮겨야겠다.
어, 좀 시간 벌었다, 그래도. 나 어떻게 싸워야 되냐, 이거?
아,
빼야 돼? 어, 어.
이미 죽었어.
뭐 이리 세?
아, 이게.
제가 하약통 폭행, 폭행 맞고 시작했어. 나도 힘을 쓸 수가 없네.
아랫마을은 어떻게 가더라?
미리 잡아놨어야 됐을 것 같은데. 안 줄 거였으면.
아,
이왕 아랫마을 가는 거 그냥 대마다 쭉 밀어버리자 재혁아.
어, 잡았다.
원주. 아, 이거 얘 퀘스트 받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 무시하면 되지, 이거.
아니 아케인 리버도 채집 잘 돼. 아케인 리버에서 해.
맞긴 함. 특히 하이퍼 기간이라서 하이퍼 기간이라서 되게 잘 될 것 같긴 한데.
나, 나 맨날 아케인 리버에서 해 나는. 응.
아니, 신수가 태지세?
아, 채, 채집물 막 하나에 막 세 개씩 뜨고 그래. 잘 뜨면.
포메리어로 뭐 그런 데 그냥 다 돌아?
뭔 소리야. 내가 요즘 채집을 안 하는데.
이미 다 삭제시켰다?
채집, 그러니까 어디가 명당이?
그냥 인기사야 다 아무 데나. 아무 데나 다 가.
그냥 쭉쭉쭉 돌면 되지 않나?
추추?
아, 그럼 가지고.
아, 못 가나 아직? 은월이잖아 지금.
아닌데?
아크로 하면 되지.
아크?
응, 아크로, 아크로 하면 되지. 이게 아,
레일은 가도 되고 슈추 가도 되고 뭐 흑숲 가도 되고 아무 데나 다 가도 돼. 하나도 좀 있는 데면.
지금 하이퍼 버닝 때문에 아르카나 쪽이 제일 사람 많지 않나?
야, 진 씨발 죽을라는데 화약통 한 번만.
요즘 아르카나 사람 없어 요즘.
없어?
어, 여기다 그만 때려,
아직 아직도 아르카나에 왜 있어?
이게 진짜 화약통이지.
흑수 빼고 사람 없잖아. 해봤자 삼십 명인데 거기.
뭐야, 진 이걸 먹었어? 고수인데? 아, 아, 뭐야, 먹은 게 아니네. 상대 거였네.
그냥 이거 그쪽으로 쭉 돌면 되나? 어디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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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냐, 그거 있잖아.
어, 쟤는,
어? 야, 궁 잘 씹었는데 나?
큰, 큰 숲 그쪽으로 쭉 돌면 되나, 그냥?
제발 잡아줘. 야, 궁은 나한테서.
우와 씨발 이게 맞는 데미지야?
아,
아니 <laughs>
또 의도치 않게 아지를 궁 씹어서 기분은 좋은데.
응.
네.
하여튼 맞냐 저거?
다시 영차영차 해야겠는데. 신격탄도 다시 따면 되지.
리버스 시티 가볼까?
어, 사람이 있긴 해?
야, 야, 그
아니 무, 무법자 무법자 일, 이, 삼 돌봐. 무법자 일, 이, 삼.
무법자의,
갱랭이 제우스인데 제우스. 이미지가 좀 센데.
헐, 뻥털 경쟁.
무법자. 무법자들의 거리. 맞지?
어, 난 거기서 맨날 했어. 지금은 괜찮은지는 모르겠.
신이수가,
일단 거기 한번 돌아봐.
신이수가 추천하는 곳은 또 없으면 되겠지.
내가 거기서 태종 먹었어.
아, 그래?
응.
어, 먹을 수 있는 거였어?
여기가 태종 명당인가?
음. <laughs>
그래, 아니, 근데 그 사람들이 일 등 복권집에서 많이 하잖아.
그치. 민간 신앙이지 뭐.
괜히 사람들이 일 등 복권집으로 가는 게 아니야.
승빈이 일 침 존나 웃기네 그냥.
어, 뭐야.
어허.
깜짝이야.
거기도 사람 많지 않나? 안식의 동굴 엘레 엘레 나오는데.
거기 요즘은 없을걸?
너무 금방 넘어가서 사실 있을 시간이 없긴 해 거기는.
음.
근데 그렇게 생각하면, 생각해보니까 그냥 셀라스 가면 되는 거 아니냐? 그 헬렛 구간?
근데 그런 데 가도 되고. 일단 천천히 도는 거지.
헬렛 구간에서 사람들이 박힐 수 있잖아, 그거.
사람 사람 많은데 안 캐고 다닐 만한 데를 찾아야지.
아, 그래?
그냥 뭐지 웬만하면 안 캐.
빨간
채집 채집 도는 거 아니면.
웬만하면 안 캐서 몰래 캐고 가도 뭐라 안 와. 뭐, 뭐 할 건데, 어차피.
아, 황금빛 말고는 안 캐.
인기도 내릴 거 아니야? 사냥하고 있을 때 몰래 캐가면 그냥 인기도 내리고 그밖에 안 상관없지 않나?
진짜 아닙니다. 존나 웃기네. 헬튜브 내가 낸 댓글 안 보이냐? 한 시간짜리.
그 삭제한 거야 승빈이가.
헬튜브 한 시간짜리 영상 올라왔던데 아니야 그거?
그거 좀 봐 얘들아.
아, 존나 웃기네.
삭제했어?
댓글 관리하는 거지.
내, 내 댓글 진짜 안 보이네?
재- 재현아 얼마나 욕을 했길래 삭제를 하냐.
그러니까 요런,
나 그거 한 시간 삼 분 오십칠 초에 그 어쩌고 저쩌고 이 어빌리티 법지 날렸다고 소통해요 댓글. 어마금 어과초 중에 뭘 먼저 봐야 하나요? 어과초가 어마금의 외전이므로 어마금을 먼저 보시는 것을 더 추천드립니다. 어마초, 어마금부터 봐.
둘 다 안 볼 거야. 너 옛날,
일본에서 생활하는 학교 교수. 어, 어
너 옛날
승빈아 너 교수냐?
그렇다는데.
<laughs> 할 게 있냐?
뭐 어떻게 터냐 이미 다 알고 있는 거 아니야 신상을?
그러니까 이미, 이미 신상 다 알고 있는데 설게 있네.
지금 터는 게 아니잖아. 미 영상에 댓글 더 달고 싶다.
이름 최승빈, 이천이 년생.
영상, 영상 좀 더 올려. 진짜 씨. 업로드 중이냐? 아, 바꾸는 중. 미 인기 동영상. 고냥이.
이거 뽑는 거, 바- 뭐 돌려서 뽑는 거 뭐지?
이 등이야.
카메라.
빅카메라 경품 뽑기. 고냥이가 일 등 됐어.
최고다 최고.
얘 에그 문희나는 누구야? 이거 댓글 달려있네.
찐 유입
채널 프사,
진짜 진짜 모르는 사람일지도?
아니야?
채널, 채널 프사 누군가요?
찐, 찐 유입?
본인? 본인입니다. 너 본인 아니잖아. 현수잖아, 현수. 아, 살상 본인이야? 네, 카메라 경품 뽑기도 봐야지. 아니, 내 직원들이 참 밝네요. 따봉이 두 개나 달려있네.
아, 진짜 나중에 새벽에 아랫마을 가야지. 아랫마을.
그러면 존나 아침에 해도 상관없어.
자기야.
아, 근데 그때는 내가 일어날 자신이 없어.
한국 기준 존나 아침.
그러니까 한, 한국 기준이니까.
내가 맨날 운동 갔다 와서 채집했거든.
그러니까 미국 가서 하면은 그때는 그냥 대충 내가 배 벅벅 긁으면서 낮에 해도 새벽 시간이니까 상관, 상관없거든? 그땐 진짜 널널하거든? 근데 한국에 있을 때가 문제지. 어, 근데 무법자들의 거리 좋은데?
광동 대 리브 샌드박스. 한화 대 젠지. 오늘 한화가 젠지 이겨주냐 이거?
이십 분 컷이지.
그 경기 경기 시간 합쳐서 오십 분 안 되냐 이거?
수도?